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퍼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입니다. 진짜 오랜만이네요, 여러분. 와, 진짜 거의 한 일주일? 네, 일주일 만에 뵙는 것 같아요. 저번 미르 3기장 영상 이후로 네, 계속해서 영상을 찍지 못했다가 이제서 찍게 됐습니다. 사실 수요일에서 금요일까지, 그러니까 오늘까지죠. 네, 오늘까지 예비군 <laughs> 훈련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러는 바람에 영상을 찍지 못했다가 이제 오늘 드디어 예비군을 수료를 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드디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네요. 월요일, 화요일날 사실 찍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랭던 영상을 요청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서브폰을 써서 찍어야 되나 이래야 되나 여러모로 생각을 하다가 월화는 결국 못 찍고 이렇게 예비군을 갔다 와버려서 이렇게 찍고 있고, 오늘 또 아마 영상을 길게 찍긴 힘들 것 같아서 오늘은 좀 <laughs> 현질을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 컨텐츠 현질. <laughs> 그래서 기존에 있던 마법석 20개에다가 30개를 더 충전을 해서 50개를 만들었는데 지금 카페스티벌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카페스티벌을 좀 굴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레네가 새로 나왔죠. 그래서 비경의 대마는 사레네가 나왔고요. 사실 스킬은 모든 드랍을 빛으로 변환하고 그 다음에 2턴 단축, 그리고 리더 스킬은 이 친구는 이제 랭크 경험치가 1.8배가 되는 친구고, 또 이 친구는 빛을 3개 이상 연결하면 공격력이 상승해서 최대 18배가 되는 친구인데, 사실 진화 전 사레네를 가네시아 대용으로 많이 써요. 근데 제가 일단 이 친구를 위시로 잡고 있어요. 왜냐면은 사실 한 판에는 가네시아를 대처할 만한 친구가 얼마 없어요. 그러니까 1판에는 오보차마라든지 좀 이런 여러저러 친구들이 많은데 거의 다 콜라보 쪽에 쏠려 있다 보니까, 그래서 사레네를 좀 뽑고 싶다는 생각이 강한데 이게 나와줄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 0.5%이기 때문에. 그리고 라인업을 쭉 보면은 일단은 이르무가 제가 랭던 때문에 하나 갖고 싶긴 한데 굳이 꼭 그렇게 필요하진 않은 것 같고, 코튼 진짜 갖고 싶은데 안 나오더라고요. 코튼 이번에 보이스도 추가가 돼서 귀여워졌던데, 네, 어쨌든 코튼이 갖고 싶은데 코튼도 나와줬으면 좋겠고, 또 제가 갖고 싶은 친구들이 이제 보다 보면 몇몇 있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번에 없나? 이번에는 제가 걔를 갖고 싶거든요. 루시퍼, 타시퍼, 그러니까 타락 루시퍼를 갖고 싶은데 이번에는 없네요. 그래서 어쨌든 한번 굴리면서 봅시다. 네, 총 50알, 그러니까 10번을 굴릴 수 있고, 제일 위시는 사레네. 한번 가봅시다. 사실 하나를 뽑아봤는데 그게 케르베로스 라이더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에 좀 라이더 많이 나온다더라 그런 얘기가 많은데, 시리우스, 얘 1호기긴 한데, 위저스 1호기긴 한데 사실 그렇게 얘는 이렇게 필요하진 않거든요. 그냥 얘가 택틱에 도움이 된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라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판매를 할게요. 두 번째, 제발. 다이아. 누구니? 류네가 3호기. 근데 지금 이번에 용기사 용환사 1판에서 떡밥으로 얘가 라이브 2D 떡밥이 좀 나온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글쎄요, 이게 2호기까지 3호기까지 가치는 있나 모르겠네요. 고민을 좀 해봅시다. 일단 얘는 어차피 나중에 코인으로 써먹을 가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 보죠. 근데 사레네 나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솔직히 이 정도 법석으로는 어림도 없는 것 같아요, 라이더. 제가 사실 예전에, 정말 예전에 이 계정 초창기 때 라이더 로빈 얘를 뽑아가지고 좀 잘 써먹었던 기억은 있는데, 이제 지금 당장 필요하지는 않은 친구고요. 7번 남았네요. 한 번 더 가봅시다. 참고로 이거 실패한다고 해서 추가 과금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 요즘 좀 돈을 아끼는 기간이기도 하고 앞으로 올 용기사 용환사 가차도 대비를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머큐리인데 지금 두 마리이기 때문에 필요 없으니까 판매를 하겠습니다. 다음 6번 남았고요. 다이아가 진짜 안 나온다. 요즘 다팩 울리기가 너무 무서워요. 다이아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네이 4호기. 요즘 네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 심지어 네이가 이게 지금 미진화체 네이를 하나 완전체로 만들어둔 상태라 얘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물 쪽으로 만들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네이보단 코튼이 필요한데, 제발 네이 코튼 교환하게 해주면 안 되나? 진짜, 진짜 너무한다. 다음으로 나오는 건 역시나 라이더. 이거 비스트 라이더죠? 네, 비스트 라이더 필요 없고요. 4번 남았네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다이아 2번이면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하나 더 다이아. 이번에는 하우돈 1호기, 1호기인데, 그러니까 이게 각성 하우돈이 이게 되게 잘못 받아가지고 각성을. 근데 일단 1호기 있으면 어떻게든 쓰일 것 같긴 한데, 일단 1호기니까 keeping을 해볼게요. 다음 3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하우돈 그 라인업이 진짜 각성만 잘 받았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또 그 말. 얘가 군다라 명왕? 네, 군다리 명왕. 얘도 1호기입니다. 이번에 잘 갖고 온 것 같네요. 각성 군다리 명왕도 꽤 잘 받았고, 특히나 멀부 두 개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keeping해놓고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1호기이기 때문에. 자, 이제 2알 남았어요. 가봅시다. 제발. 다이아.
네이 5호기. 5호기. 네이 5호기를 뭐 어디다 써먹으라고 이걸. 진짜 이거 교환할까? 아, 이거 레이 레인저 만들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지금 이거 하나 그 물네이 만들고 아까 나왔던 거 불네이 만들고 지금 이게 두 개니까 하나 좀 남네이는 뭐 쓰레기니까 잘 안 쓰니까 어쨌든 간에 네이가 하나 더 나왔네요. 마지막입니다. 굴려봅시다. 마지막 그 말로 마무리를 합니다. 머큐리네요 또. 자, 그래서 일단은 한번 결산을 해보면 지금 일단 필요 없는 거 팔면은 류네는 일단 코인으로 써먹을게요. 나중에 여름 가챠 때도 어차피 바줄이 좀 교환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현재 네이 둘, 그 다음에 하우돈 하나, 군다리 명화 하나, 그 다음에 류네까지 건졌다는 소식이고요. 이거 조금만 더 굴려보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충전을 해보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다시 30개를 충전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사실 이렇게 많이 충전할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오랜만에 찍는 건데 좀 죄송한 마음에 좀 더 과금을 해봤고요. 6번을 더 굴릴 수 있습니다. 그 안에 사레네가 과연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죠. 근데 사실 이 정도 확률로 어림도 없어요. 그냥 한번 셋 단위로 굴려야 사레네 나오고 그러는데 저달 그 말. 대교소교도 꽤 있어요. 대교소교가 몇 기더라? 환생이 일단 하나가 있거든요. 대교소교 환생 한 기인데 뭐 그렇게 뭐 좋은 애도 아니고 필요한 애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그래도 요즘 다이아가 좀 나오던데? 또 그 말. 타카미 무스비가 그 이번에 진화를 좀 잘 받아오긴 했는데 내가 2호기를 놔둘 만한 그거는 아닌 것 같거든요. 얘는 그냥 판매를 하겠습니다. 얘는 나중에 이제 궁진 들어오면 서브용 궁진에서 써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판매하도록 하고요. 다음은 세 번째 다이아. 이번에는 요그소토스. 요그가 <laughs> 4호기째인데 제가 진짜 이 계정이 요그 운이 너무 좋아요. 요그만 진짜 한 7기인가 8기는 뽑은 것 같아요. 이제까지 카페를 거쳐오면서. 또 나왔네요. 사실 근데 이게 요그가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3, 4호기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3호기도 지금 진화를 안 시킨 게 좋은지 모르겠어서 안 시킨 건데 이거는 그냥 코인으로 써먹겠습니다. 한 3번 남았네요. 요그가 나왔고, 그러게요. 코인 건지는 거 좋긴 한데 또 그 말.
그 말은 체스터, 불체스터 뭐 필요 없고요. 얘는 뭐 그냥 스봉 각성 꽤 나쁘지 않은데 얘? 아니 스킬이 별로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그래갖고. 아, 근데 각성이 괜찮아 보이죠? 얘? 제가 뭔가 눈이 안 좋나봐요. 그냥 판매하겠습니다. 사실 뭐 얘 대처할 만한 친구들 많아요. 두 번 남았네요. 이번에는 과연 그말 카스토르 3호기 아니네요. 2호기째인데 각성 카스토르를 하나 만들고 이쪽 카스토르를 하나 만든다 치면은 그럼 이 두 기까진 keeping해둘만 하고 마지막입니다. 아짜! 제발 다이아! 아, 그말 관우 2호기 필요 없어. 자, 다시 판매. 요그는 일단은 코인으로 써먹기로 했으니까 3만 포가 모였고, 세 알만, 네, 세 알만 조금 더 굴려봅시다. 잠깐만요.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여기까지만 굴릴 거예요. 진짜 더 이상 과금하면 제가 위험해요. 이제 이렇게까지 <laughs> 과금할 거 아니었는데 다음 달이 위험하기 때문에 다음 달에 저에게 맡기기로 하고 <laughs> 어쨌든 간에 18개를 더 충전을 했고요. 한번 3번 굴려보고 끝을 맺을게요. 그러니까 이게 마지막에 그 말인 게 너무 엔딩이 좋지 않아서. 다이아. 그럼 이번에는 하후돈 두 마리는 필요가 없는 친구. 1호기도 쓸까 말까인데 불속이라. 그 말. 얘는 크라제가 제가 1호기니까 네, 크라제는 keeping. 예, 마기사 이런 거 하나씩 이렇게 있으면 좋긴 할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 제발 이번에는 제발 부탁합니다. 이번에는 제발 좋은 거 나와주세요. 제발 제발 다이아. 아, 잠깐 기다려봐요. <laughs> 근데 안 되겠어요. 이거 3번만 더 갑시다. 아, 이거 진짜 이렇게 소과금 하는 거 좋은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은 제발 소과금 하지 마세요. 진짜 이렇게 깔짝깔짝 많이 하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차라리 그냥 셋 단위로 한 번에 팍 구매해서 팍 쓰는 게 경제적인 겁니다. 저는 진짜 <laughs> 후구 내지는 네, 합리적이지 않은 소비를 하는 거고. 이번이 진짜 마지막입니다. 이번 진짜 마지막. 다이아. 이번엔 미스틸테인 1호기인데 그래요, 뭐 이게 장비 진화하면 네, L자가 하나 더 붙네요. 그렇다 칩시다. 네, 다음 두 번째 굴려보면 그말 츠바이 핸더야. 2연속 용사 시리즈 아주 좋아요. 좋아 좋아, 아주 잘 나오고 있어. 그냥 공킬 붙기 때문에 2호기 키핑하고요. 마지막 하나를 제발, 이번엔 제발 다이아. 다이아 엔딩 좀 보자. <laughs> 너 나오지마. 하토르, 와 진짜 개뜬금 하토르다. 진짜 하토르 2호기 필요 없고요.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총 10개를 건졌네요. 일단은 네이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네이가 2개가 나와가지고 사실 이렇게까지 필요 없거든요. 사실 이게 그 암속성 네이가 제가 왜 필요가 없냐면은 이게 그 발레이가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목레이는 지금 브라스카 팟에 쓸 거고, 브라스카 팟에도 실상 2개 이상 들어갈 일 없고, 제가 볼 때 네이 하나는 코인으로 남겨둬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만 그냥 남겨놓을게요. 다음에 이 친구도 뭐 하나 언젠가 쓸 거니까 군다리명 넘기고, 요그는 나중에 코인으로 쓸 거고, 나머지는 네, 넘겨놓고 이렇게 마치도록 해야겠네요. 결국 제 위시는 얻지 못한 상태로 이렇게 끝을 맺게 됐다는 소식과 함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갓페 부디 합리적인 <laughs> 소비를 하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결국엔 그러게요. 되게 운이 이상하게 튄 갓페였네요. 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는 다시 또 활발하게 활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도보다 잘먹다 잘하는 남자 블루넬 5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